자, 그 제가 하-, 추가로 할 것은 그냥 갤로, 갤럭시 노트 텐이 공개됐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 우리가 늘 말하듯이 민언련은 무-, 우리 무슨 삼성 하청업체도 아닌데 우리는 이들이 개-, 어, 해-, 새 핸드폰을 이렇게 나-, 내놓으면은 그것들을 방송사에서 어떻게 보도하는지 꾸준하게 모니터를 해왔어요.
음.
왜냐하면은 특히 다른 데도 그렇지만은 방송사 저녁 종합뉴스에서 새 핸드폰이 나오면 꼭 광고에 가까운 보도를 내놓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번에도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지난 칠 일 현지 시각으로 칠 일에 이제 미국에서 갤럭시 텐, 갤럭시 노트 텐을 공개하자 이 관련된 보도를 출장까지 내보내가지고
음.
그럼요.
아시죠?
네.
항상 기자들이 따라갑니다.
음. 아, 예, 따라가서.
어, 이 핑계 대고 또 따라가줘야죠. 네,
네, 맞습니다.
시연하잖아요, 시연. 예.
가서 이제 합니다. 그런데 요번에는 케이에스, 케이엠에스, 제이티비씨가 다 도-, 보도를 내놓지 않았고요.
네, 이거는 작년하고 똑같습니다.
티비조선, 음, 티비조선 채널A, 엠비엔, 와이티엔이 내놨습니다.
음. 음.
어, 그런데 이 티비조선 채널A, 엠비엔 중에서 특히 거의 이제 복붙에 가까운 그런 보도가 있었다라는 건데요.
음.
자, 요 채널A와 엠비엔 이야기만 조금 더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요것 좀 해주세요.
네.
네.
어, 이게 좀 재밌는데
네.
음.
이게 사실 작년에 제가 모니터를 할 때에도
음.
그때도 똑같은 사람을 이렇게 인터뷰했어.
방송 모니터를 할 때에도 똑같아요. 예.
예.
음.
진짜 이 보도 자체가 그냥 마치 연례 행사처럼, 심지어 티비조선 김자민 기자는 작년에도 갔어요.
음. 음.
예, 예.
제가 이름도 기억하는데 작년에도 갔던 기자 또 간 거거든요.
예.
근데 채널A하고 엠비엔이 똑같았던 게 뭐냐면 작년에는 삼 사가 엇비슷했어요.
어.
티비조선하고. 근데 티비조선은 이번에 조금 달랐던 게 이런 장면이 없었는데 채널A하고 엠비엔하고 굉장히 유사한 장면이 발견됐어요.
어. 오. 음.
뭐였냐면 갤럭시 노트의 특징이 뭐냐면 이 펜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펜 가지고 자사 뉴스를 쓰는 겁니다.
예. 음.
펜에다 글씨를 쓰는 거예요.
아.
근데 독특한 게 뭐냐면 채널A의 이 김지환 기자하고 엠비엔의 윤지원 기자, 이 두 사람이 똑같은 구도로 서서 똑같은 구도로 펜을 든 다음에 핸드폰을 든 다음에 어, 그 다음 자료화면 이 카메라가 앵글이 잡히는 장면 똑같이 바닥에다가 핸드폰을 놓고 글씨를 씁니다.
아. 어. 예. 음. 음. 어.
그러니까 삼성이 그거
헐.
네.
알려주나 봐. 결혼식 그 신혼여행 가면 사진 찍는 자리 그 표정 다 정해져 있는 것처럼.
큐시트가 있구만.
진짜 진짜 신기해요.
<laughs>
그래서 채널A는 뉴스 A 일곱 시 이십 분 이렇게 썼고요. 엠비엔은 엠비엔 뉴스 팔 이렇게 썼습니다.
네.
똑같아요, 구도가.
아, 세상에.
네. 어, 글씨를 쓴 걸로 봐서는 엠비엔 기자가 조금 더 잘 쓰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똑같았던 게 뭐냐면 이건 작년에도 있었어요.
어. 음.
이날 현장에 온 기자의 인터뷰 있잖아요.
음.
기자의 인터뷰가 똑같아요.
기자의 인터뷰?
똑같은 사람이 이름만 살짝 바뀌어서 나오는 거예요.
어. 아.
채널A에는 첸 윤위라고 나왔던 기자가 이 대만 기자예요.
네.
대만 기자가 엠비엔에서는 첸 앤유로 나와요. <laughs> 이름만 다르지 인터뷰 내용도 똑같습니다. 이게 진짜 황당한 거예요.
아.
사물을 입체적으로 분석해 쓰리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One word can de- describe is creative. We can uh, dig about uh, the funny videos, like we can do the A R doodles or maybe create like a face.
동영상 자체 편집 기능도 강화됐습니다.
Um, also, we can use the pen like a magic pen. We can control our camera to do many things. So I think I, I like this.
근데 진짜 이게 각도도 거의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같은 영상이에요.
어.
네.
그러니까.
영상을 준 거 아닐까요?
그렇게 다
제 생각에도
그냥 어.
인터뷰를 한 건지 영상을 준 건지 정말 혼동스러울 정도예요.
저, 저도 저도 작년에 보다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찍어놓고 어.
네.
이걸 주세요, 이걸 쓰세요 이렇게 삼성에서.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보고서에 없는데 제가 잠깐 찾아보다가 엠비엔 보도 제목이 아, 솔, 솔직히 말하면 이 보도한 네 개의 방송사 중에 제일 최악이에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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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조선 멈추지 않는 혁신 경쟁 신상 줄줄이 출시.
음.
이건 그나마 삼성이 없죠.
음.
음.
채널A 갤럭시 노트 텐 공개 최고 백사십구만 원 단점. 이건 단점을 지적했어요, 제목에서.
음, 음.
음.
엠비엔 S펜이 마술봉으로. <laughs> 이건 너무 노골적이잖아요.
어.
와이티엔도 베일 벗은 갤럭시 텐 파이브지 스마트폰 격전. 요거 막 이건 그래 좀 이건 삼성이 나오지만 이건 뭐 그렇다 쳐줄게.
음.
나머지 세 개는 그렇다 쳐줄게 하는데 엠비엔이 S펜이 마술봉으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음.
마술봉 아니긴 합니다.
네 제가 이거를 삼성전자 뉴스룸이라고 해서 삼성전자가 보도자료를 낸 사이트가 있어요.
이씨. 네.
예.
거기에 들어가서 갤럭시 노트 텐을 보다가 깜짝 놀란 게 삼성전자의 보도자료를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음. 음.
갤럭시 노트 텐의 스마트 S펜은 매끄러운 일체형 디자인으로 진화했으며 마치 마술봉과 같은 혁신적인 사용성을 제공한다.
음.
음.
아, 여기서 나왔구만.
마술봉이 어디서 왔나 했더니 보도자료에서 온 거예요.
어.
네.
어.
그쵸 뭐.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누가 봐도 네.
성실하네. <laughs>
어디서 어디서 뭘 보고 기사를 쓴지 딱 눈에 띄잖아요.
네.
어.
너무하다 엠비엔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심의를 낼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은 이런 거예요. 민언련이 그동안 이렇게 계속, 어, 핸드폰 관련된 홍보 보도를 내면은 항상, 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봐주기를 해왔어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주 노골적인 봐주기를 했었고요.
음.
그리고 그나마 최근 들어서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사 기 방심위에서는 그나마 조금, 어, 이제 다뤄주긴 해요. 예전에 기각을 많이 당했습니다.
음.
먼저 이천십칠 년 팔월에 갤럭시 노트 에잇이 출시, 출시됐을 때, 어, 우리가 이제 보고서를 쓰고 이거를 지상, 그 당시에 제이티비씨를 제외한 지상파 삼 사와 티비조선 채널A, 엠비엔 이 모두를 이제 심의를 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방심위에 민원을 넣었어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어, 이 이제 모두 기각이었어요. 모두 심의 테이블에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음.
당시 방통심의 주장은 이거였어요. 정보를 제공하는 차원의 보도였다. 우리 기업의 활발한 행보에 대해서 각 기업의 제품 공개 일정에 따라 순차적으로 보도했다. 일반적인 경제보도와 비교해서 과도한 홍보성 내용이 방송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이게 기각을 당하는 사유였거든요. 나는 이 사람들이 과연, 과연 모니터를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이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직원들이.
이걸 보고 홍보라고 보기 어려우면 도대체 어느 정도 해야 홍보라고 생각하는가 이렇게.
뭘 더 해야지 홍보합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홈쇼핑처럼 해야 되나요? 뭐 팔십구만 구천 원 막 이렇게 해야 됩니까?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팔 년 팔월에 갤럭시 노트 나인이 출시되었을 때 또 다시 저희가 보고서를 냈습니다.
아. 음.
이때는 티비조선 채널A, 엠비엔 종편 삼 사가 어, 또 홍보성 보도를 내놨어요. 그런데 요번에 똑같이 심의를 냈는데 요번에는 기각이 되지 않았고요. 최소한 방송소위 안건으로 올려서 논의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의견 제시가 나왔어요.
어.
의견 제시는 물론 가장 낮은 수준의 어떤 의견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문제없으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각도 아니고 이게 웬일이야 이런 생각이
그치. 어.
그죠.
들었어요.
문제가 있다라고는 본 거죠.
네, 최소한 논의 테이블에 올라갔다는 것도 다행이고 그 다음에 의견 제시라도 나온 것이 이게 어디냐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방통심의위는 이때 국내 주요 기업의 신제품 출시 소식은 새로, 새로운 정다, 정보 전달의 차원에서 유의미한 보도라고 판단되지만 소비자의 선택권을 존중해 경쟁사의 다양한 상품을 소개하고 제품의 장단점을 고루 전달해 시청자의 알 권리를 위해 노력하는지 고려할 필요가 있다.
어. 아유, 참. 예. 네.
이들 프로그램은 해, 정보 전달의 범위를 넘어서서 특정 상품의 장점과 기능을 집중적으로 전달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를 줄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번에 어, 갤럭시 노트 텐의 홍보성 보도를 또 저희가 심의를 낼 겁니다.
네.
어, 이게 왔다 갔다 하지 않고요.
음.
정말 냉정하게 자세히 보셔라. 이게 정말 광고 효과가 없는지.
음.
또 헛소리하면서 뭐 한국의 경제가 또 이제 아, 삼성 요즘 어려워요. 또 이러면서 어려우니 이 정도는 봐줘야 돼요. 이렇게 가지 말아줬으면 좋겠다. 우리가 홍보는요, 광고를 통해서 충분히 하고요. 요즘 뭐 인터넷에서 정말 방송사 저녁 종합, 종합 뉴스 아니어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갤럭시 노트 텐의 장점을 알 수 있습니다. 제발 보도에서 저녁 종합 뉴스에서 이렇게 노골적으로 돈 받고 하는 듯한, 이거는 돈을 받지 않으면 제가 보기에 또는 광고를 노리고 또는 충성맹세를 하지 않고선 나올 수 없는 보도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이런 보도가 어, 우리 정말 이 방송 보도에서까지 등장하지 않도록 어, 방통심의가 좀 명확한 기준으로 어, 이렇게 결정을 내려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떤 전자제품이 이런 식으로 뉴스에 납니까?
음. 이렇게까지 나오긴 쉽지 않죠.
어, 이렇게까지 뭐
그렇죠.
음.
네.
시연하고 뭐 가가지고 뭘 해보고.
네.
그죠.
뭐 예전에는 막 후라이팬에 넣고 막 뭐 이렇게 데피고 난리 났었잖아요.
어.
그전에 핸드폰을 뭐 그리고 또 물에도 당연히 빠뜨리고
핸드폰을. 아.
<laughs>
하고 싶은 거니까 그쪽에서 말하는 건 다 해주잖아.
아.
거의 그거는 광고 장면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홈쇼핑에서도 우리가 시연이라고 해서 이렇게 불리한 조건들에서 막 실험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을 방송 보도에서 다 보여주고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 그걸 뉴스라고 하고 있으니.
그죠. 네.
그러니까 네.
그런 거는 방송 보도가 아니라 유튜브에서 리뷰어들이 하는 겁니다.
아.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이제 어, 이런 거 좀 그만하자라는 말씀 드립니다.
화가 났지만 태연하게 전화했다. 제보가 간편하니까. 민주언론시민연합.
미련곰탱님께서 금요일부터 일요일 방송 잘 들었습니다. 금요일 방송은 정말 모-, 방송국들과 신문사들은 특파원들 관리를 똑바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새야 구글 등으로 검색하면 금방 드러나지만 특파원들이 인용하는 외신은 정말 찾기도 힘들 뿐더러 찾더라도 해석하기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걸 악용해서 저렇게 보도하는 건지 한심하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일요일 방송에서 몰랐던 사법파동에 대해서 알게 됐다라고 하셨어요.
음.
자, 평화가 답이다님. 이영훈 그자는 법적으로 처벌받아야죠. 그 자손들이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하도록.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음.
음, 평화가 답이다님이 윤정주 의원님의 명복을 빕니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처진 삼팔육 님. 트럼프가 한국에서 방위비를 받는 게 뉴욕에서 월세 받는 것보다 쉽다고 했죠. 이게 정말 정상적인 번역인지도 신뢰가 가지 않았고 이 말이 나오게끔 한 건 조선일보류가 아닙니까? 방위비 인상 이야기 나오자마자 인상해야 된다고 개거품을 물었고 똥별들은 자신들이 성금을 걷어서라도 방위비를 내겠다고 호구짓을 하니 트럼프가 이 말을 하고도 남지요.
음. 음.
그런데 티비조선 신동욱 앵커는 우리가 얼마나 호구짓을 했냐며 역으로 꾸짖네요. 허탈을 넘어 신 앵커에 대해 살의를 느낄 정도입니다.
어이구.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아이고, 네네.
네. 노통보고파님, 그 다음에 톰톰톰님, 제리고고님께서 육백 원씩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티엔오님이 하나 쓰셨는데 한미 군사훈련이 터무니없이 돈이 많이 들면 안 하면 되잖아! 라고 <laughs> 하셨어요.
음.
그나저나 저도 뉴욕포스트 한 군데서만 나온지는 몰랐네요. 워낙 트럼프가 말을 막 해서 오피셜인 줄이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약간 사실 그래 보이기도 해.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이미지가 만들어낸 네.
뭐, 뭐 하고도 남을 것 같지만 그래도 뭐 확인된 거 없으니까.
충분히 하실 분이다라고 생각은 저도 했습니다. 네네. 네, 그럼 예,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내일 또 찾아뵐게요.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내일도 열심히
털어드리겠습니다.
탈탈탈 안녕.
네, 오늘 뉴스데스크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청년에게 꿈과 희망을 채널 A가 함께합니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오늘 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스비에스는 앞으로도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여덟 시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뉴스나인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뉴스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들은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여러분 고맙습니다.
탈탈탈 안녕.
언론의 오보, 정치인의 막말 받아쓰기, 기계적 중립. 언론 때문에 이런 일로 속상한 일 많으셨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크고 확실한 행복 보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민주언론시민연합의 회원가입을 적극 추천합니다. 신문, 방송, 종편에 유튜브까지 모니터 보고서 최대 보장. 남녀노소의 유익한 회원 행사 최대 보장.
지금 바로 피씨나 모바일로 가입하세요. 언론이 바로 서는 더 크고 확실한 행복을 보장합니다.
본 후원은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행복 보장형입니다. 본 후원은 매달 최소 만 원의 돈이 들며 후원금은 전액 언론운동에 투명하고 소중하게 사용됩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민언련 전화번호 공이 삼구이 공일팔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주언론 시민연합. 민주언론 시민연합.